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여러분, 여기다가 파를 넣었어야 하는데 뜯어오는 게 귀찮아가지고 일단, 응? 자, 오뎅을 사왔어야 하는데 깜빡 못 사왔어요. 그리고 여기다가 버섯 넣어도 되고 좀 당면 넣어도 되고요. 쫄면도 넣어도 되고 라면도 넣어도 돼요. 일단 먹고 좀 이따 넣으려고요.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짤 것 같죠? 하나도 안 짜요. 매웠고 매운맛은 나요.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춧가루가 맵기 때문에 국산. 꼭 그리고 또 제가 팩트 하나 또 하나 알려줄게요. 음식점 가면 맛이 있는 집과 없는 집 또 차이 또 하나 있어요. 제가 한 가지 알려줄 건데, 뭐 고춧가루가 됐던 뭐가 됐던 중국산 쓴 집과 국산 쓴 집과 천지 차이입니다. 여러분들이 어디 집 가서 맛있다 하면은 아, 뭐 재료 다 국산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거의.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중국산은 확실히 차이가 나요, 여러분. 왜 싸겠어요. 그리고 뭔지 아시죠? 그리고 그걸로 또 중국에서 갖고 오는 그 시간도 있지 걸리지 그런 것도 있지만 확실히 안 좋아요, 중국산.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고추 따가지고 그때 따는 거 같죠. 또 이번 또 따가지고 두 개 따가지고 넣었어요. 청양고추는 아닌데 되게 매워요. 여기다가 밥 먹어도 맛있고 오뎅 넣으면 기가 막히죠. 그리고 상황 봐서 라면 넣으려고 라면. 빵대 꼬마 떡볶이였습니다, 여러분. 손님만 줄라 카스 사놨는데 아직 몇 병 남았고 또 나중에 또 사면 되니까 그거는. 자, 여러분, 일단 라면 넣어서 먹으려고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또 맛집 투어라든지 먹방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야스 빵 됐습니다.